그래서 식사가 50분부터 바로 옆에.
어떤 생물들이 어떻게 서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졌고요. 이에 따라서 중요해진 것들 중에 하나가 우리 지역을 통해 여러 가지 경험을 쌓을 수 있고 향후 시민과학의 큰 재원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사실 이런 자리에 발표 자리가 좀 더 빨리 있었는데 한 서인수 박사님께서 작년부터 계속 강의 좀 해달라 구역별이 나타납니다. 그런 것들을 이제 구역을 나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에서만 볼 수 있죠. 제주도도 따로 아동을 구분하고 산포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식물은 이제 다양한 방식으로 종자를 퍼뜨리는데 그 대표적인 게 이 5가지입니다. 대부분 이 5가지 범주에서. 그런데 땅에 떨어진 후에도 이 바람이 불면 이 날개가 있으면 훨씬 더 더 이동하는데 더 유리하겠죠. 그리고 관목, 이 종자의 바늘이라든가 여기 도루묵의 갈고리, 그다음 이 된장풀도 있고 군도치풀, 도꼬마리 등등 체크색인 거고요. 그리고 이 가시를 찾아보니까 새들에 의해서 조류에서 이제 산포를 한다고 분류를 하는데, 그 종자인데 종자의 형태를 보면 저걸 새들이 먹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마 이 그 남방계 식물에 대해서 이제 분포에 대한 고찰을 좀 해봐야 되는데, 그 학자들 사이에서, 우리나라 학자들 사이에서도 이 남방계 식물의 분포를 가지고 수수께끼 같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논문에 그렇게 글을 쓰신 분들도 있어요. 정말 이해가 안 된다. 그래서 산포력이 약한 남방계 식물들의 이제 경계 분포를 고려해야 될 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, 그 현재 식물 분포에 대한 정확한 이해, 그러니까 바탕이 돼야죠. 이게 안 되면은 이제 약간 오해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식물의 이제 생리 생태, 아까 그 산포법 말씀드렸죠. 산포법이라든가 그 생리, 이게 남방계 식물인지 관계, 이게 내한성이 얼마큼 되는지, 건조에 강한 건지, 뭐 양지 식물인지 음지 식물인지 그것도 정확히 이해해야 됩니다. 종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기후변화에 대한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, 그것도 좀 과학적인 시나리오가 이제 나오면 아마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앞으로 기후가 온난해졌을 때 우리나라 식물들이 어떻게 이렇게 이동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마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상으로.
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식물자원과에서 생물다양성 정보팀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식물 전공하는 사람은 아니고요. 이제 저희가 이제 국립생물자원관에서 이제 조사해서 이제 연구 관리하는 정보 등을 관리하고 이제 국민들한테 이제 제공하는 그 임무를 갖고 있는, 이제 크게 이제 앱과 이제 앱의 이용 방법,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고요. 네, 마지막으로 활성화 방안 고민할 때 전체적으로 한번 이것저것 생각해보는 자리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국립생물자원관에서 나비나 딱정벌레, 뭐 잠자리 같이 생활 속에서 쉽게 관찰할 수 있는 곤충을 대상으로 해서 이미지 기반으로 해서 생물의 이름과 특징을 알 수 있는 서비스 자료 등이 거창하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의 연구 그리고 뭐 조사 활동, 그 다음에 국가 행정 발전, 뭐 더 나아가면은 사무관님 말씀하신 것 같이 나고야 의정서 대응에까지도 활용할 수 있는 거죠. 예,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조사 활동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 알지만 버섯은 먹는 것. 예, 그렇게들 알고 계실 겁니다. 우리 어릴 때는 생물을 동물과 식물 두 개로만 나눴죠. 움직이면 동물, 안 움직이면 식물. 이제 요즘은 균계라고 해서 식물과 동물 사이에 이렇게 있는데, 이 균계 중에서 진균류에 속하는 게 바로 버섯입니다. 그래서 버섯은 즉 곰팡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곰팡이 중에서 핵이 있는 진핵식물이고 또 외부로부터 영양을 공급받는, 그래서 식물과 여기에서 차이가 나게 됩니다. 식물은 스스로 광합성을 하면서 먹고 살 수 있는데 버섯은 스스로 광합성을 하지 않고 균사로 자랍니다. 균이 실처럼 자란다는 거죠. 이 균사가 자라다가 아까 일줄기는 자성포자가 떨어졌는데 저쪽에 떨어지는 남자형의 웅성포자가 떨어져 있는 곳에서 자란 균사와 만나가지고 교배가 이루어져야 버섯이 생기는 이런 과정을 겪습니다. 이런 과정을 겪는 게 바로 고등교배라고 하게 되죠. 자, 이런 균사체를 형성하고 이제 이런 다른 자존심이 있어가지고요. 자기 같은 버섯에서 떨어진 자성포자와 웅성포자끼리는 교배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다른 버섯에서 떨어진 그 포자에서 자란 균사를 만나야만 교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얘네들도 버섯 하나의 포자는 수억 개 내지는 수백억 개까지 떨어지는데 쉽게 그렇게 버섯들이 많이 발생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런 자기 이외의 다른 버섯에 떨어진 포자들을 꼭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보통 버섯은 산에 가야 딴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. 버섯 따러 가려면 산에 가야지.
그런데 밭이라든지 집 근처인데요. 환각작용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무당 광대버섯 종류들은 이제 먹고 나서 배가 아프다가 나중에 기분이 좋아진다고 그러는데 이 환각버섯은 처음부터 좀 날아다니는 듯한 느낌 이런 것도 끝내겠습니다. 다들 아시죠? 그래서 오늘의 결론, 식용은 마트에서, 관찰은 야생에서. 이상입니다.
되면 정리 모드로 <clears throat> 전환되기 때문에 그 중간 현황이 아니고 3분의 2 활동이 끝난 상황에 지금 어떤 우리가 주요하게 어떤 일을 하고 그다음에 앞으로 남은 기간 무엇을 해야 되는지 좀 공유하는 거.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어제까지 한 관찰 기록수로 그 6,778개, 이 중에서 3,000건은 그 나비 모니터링 팀하고 잠자리 모니터링 팀이 이제 알려주셨어요. 그 팀은 이제 네이처링 앱을 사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늘 하던 패턴대로 주요 종에 대한 기록을 알려주셔서, 근데 전체적으로는 1,538종의 그 6,700 정도의 기록이 쌓여 있죠. 연말까지 가면 이제 통상적으로 봤을 때, 근데 이제 여러분이 보통 패턴이 우리가 계절성을 타는데 식물이, 그러니까 이제 균류는 6개 기후변화 지표종을 다 항상 조사를 해주세요. 그리고 그 곤충도 이제 이게 좀 줄었잖아요, 패턴이. 근데 이제 식물 같은 경우도 등의 그 전체적인 기록의 볼륨은 작년하고 유사한 패턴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. 올해 조류가 좀 늘었어요. 그 김신학 원장님이 애써주시는 <laughs> 상황으로, 그러니까 여기는 분류군에서 한 개인만 애를 써주셔 작년보다는 양적으로 질적으로 조금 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마지막으로 이 모니터링 관련돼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장적으로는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두 가지 정도를 늘 하던 활동을 했어요. 뭐냐면은 항상 <clears throat> 우리 K-BON 전문가님들이 그 바이오블리츠 부산, 그죠? 할 때 많이 가셔요. 최재원 국장은 부산의 생물다양성 탐사도 해가 갈수록 대단히 안정적으로, 그 다음에 그 무슨 상도 받았던데요, 맞나요? 그리고 이제 오늘 왔지만은 이제 4기째예요. 역사가 이제 벌써 4년째 가고 있는데 K-BON 주니어를 그 선발을 했죠. 그리고 이제 여기 봤지만 보게 내일 이제 현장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그 이제 멋진 모습들을 <laughs> 여러분들이 보실 거예요. 주니어들이 얼마나 고민하고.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건 이 코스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어떤 분류가 가는 걸로 얘기가 돼 있는데 그렇게 가면 될지.